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요, 중년여 유튜브를 시작하라입니다. 제가 올해 56세인데요. 2019년 8월에 제가 유튜브를 우연한 기회에 알게 돼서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2년이 넘는 이 시점에 이제 남들은 코로나 이전과 코로나 이후로 이렇게 삶이 바뀌었다라고 하는데, 저는 유튜브 시작 전과 유튜브 시작 후로 이렇게 바뀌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 시작 전에는 굉장히 이렇게 시장에 있다 보니까 무시와 핍박과 저한테 쏟아지는 그 비난, 굉장히 무시하는 그런 말투를 많이 들었어요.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제가 시장에 20년 있었었지만 저 진짜 시장에 <laughs> 있을 사람 아니거든요. 저 체질이 안 맞아요. 마케팅하고 안 맞아요. 정말 그냥 운이 좋게 이렇게 손님들이 저를 찾아주셔서 이렇게 어떻게 지금까지 20년을 굉장히 이렇게 얘들 키우는데 교육비로 많이 쓰고 이렇게 그래도 이 자리까지 20년을 지켜왔는데 저 진짜 시장이 안 맞아요. <laughs> 제가 막 아부성이 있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 안 맞는데, 여하튼 얘들을 교육을 시켜야 되니까 이제 물론 남편도 벌었지만 혼자 벌어서는 지금 살 수 없는 적이니까 이렇게 얘들이 이제는 대학을 졸업하고 그러니까 이제 슬슬 이제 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랬던 차에 2019년 8월에 이렇게 유튜브를 알게 돼서 첫날 갔는데 이 채널명을 만들래요. 예쁘고 좋은 이름을, 기억하기 좋은 이름을 만들고 싶은데 저한테 맞는 게 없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이제 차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제가 20년 그래도 시장 생활을 했으니까 그래, 나 20년 시장 생활 했으니까 시장 생활이라고 하자. 그때 첫날 그렇게 만들어서 시장 생활이라고 해서 지금은 이제 그 상표 등록도 되어 있는 상태고요. 2년 유튜버를 이렇게 해보니까 제가 좋은 점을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는 이제 제가 아들 둘이가 있는데 얘들이 이제 커버려서 이제 서울에가 따로 나가 있어서 굉장히 거리감이 느껴져요. 거리로 인한 거리도 있고 마음의 거리도 굉장히, 이제 지네들이 엄마가 돈을 안 줘도 되고 이렇게 손 벌릴 일도 없으니까 한 달에 한 번이라 그래도 전에는 엄마 아부 하면서 용돈이 떨어졌다는지 뭐 이렇게 엄마 괜찮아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지금은 한 달에 한 번 그 전화 그것도 없어요. 일부러 제가 용돈을 줄 때는 항상 그거를 매달 이렇게 보내주지 않고 전화가 오면 그 전화라도 한번 받으려고 일부러 떨어졌겠거니 해도 보내주지 않았었거든요. 그럼 전화가 오고 그랬는데 지금은 전화가 없고 이렇게 저를 내버려 둡니다. 그러니까 50 이후에 그 빈둥지 증후군 중년분들 그런 게 절실하게 제가 느꼈어요. 그래서 거기에 집착, 자녀들에 대해 25세 이후 애들한테 그 집착을 떠나버리고 이렇게 유튜브에 집착을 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면서 이제 공부해야 되고 저도 바쁘고 니까 저도 애들한테 신경을 못 쓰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굉장히 공부, 우리가 나이가 들면 이렇게 머리가 안 돼서 안 돼 라고 하는데, 머리는 계속 쓰면 쓸수록 60, 70이 돼도 계속 쓰면은 이렇게 잘 돌아갈 수 있다고 그래요. 근데 나이 먹어서 안 돼. 내가 미리 포기하기 때문에 그게 안 된다고 쇠퇴하고 있는 거래요. 그래서 계속 머리를 쓰면 쓸수록 80, 90 되도록 계속 머리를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이유이고요. 그래서 중년일수록 유튜브를 시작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 공부가 필요하고 치매 예방에도 좋고 여러 가지 자아 실현에도 좋고 자존감을 찾는 데도 좋고요. 그렇게 해서 또 두 번째는 소통입니다. 저희가 어떻게 20대 애들하고 10대 애들하고 얘기를 나눌 수 있겠어요. 근데 유튜버라면 같이 제가 지금 좀 조언을 구하는데도 가끔 막히거나 뭐가 궁금할 때 모르는 걸 물어볼 때도 제가 물어보는 대표님이 29세 청년입니다. 그 대표님한테 한 번씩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이거 어떻게 하냐, 어쩐다 저쩐다 그런 얘기들을 그 젊으신 분한테 물어요, 항상. 근데 70대도 하신 분들이 있고 세대 간에 이 소통이 잘 되는 것 같아요. 유튜브 하나로 인해서 거기에 대한 한 가지 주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소통이 잘 되어서 좋고, 그거를 하지 않았을 경우 우리가 꼰대? 이런 라떼는 말이야. 자꾸 과거 내가 살아왔던 그 50년 그 세월 동안에 나 때는 이렇게 했었다. 나 때는 이렇게 엄마한테 편지도 쓰고 엄마한테 전화도 하고 엄마 걱정을 해주고 엄마 엄마 이렇게 엄마 드실 거 없냐 뭐 이렇게 엄마 엄마 했던 것 같은데, 네, 그런 얘기를 하면 꼰대란 소리 들을 것 같고요. 그래서 유튜브하고 친하게 지내면 소통도 잘 되고, 이제 세 번째는 저도 오프라인 가게를 가지고 있지만 오프라인 가게를 하나 오픈한다 했을 때 최소가 그래도 몇 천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렇죠. 리모델링도 해야 되고 이렇게 간판 하나로 달아야 되고 그렇게 하면 돈이 투자가 되는데, 여기에 온라인에 이 유튜브라는 채널을 만드는데 돈이 들지 않잖아요. 10원도 그냥 채널 만들면 되고 있는 핸드폰으로 찍으면 돼요. 또 여러 가지 조명이니 뭐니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이제 수익이 발생했을 때 천천히 하셔도 되고 일단은 시작하자입니다. 이렇게 무료로 온라인에 점포를 하나 내줄 수 있는데 채널을 만들 수 있는 기회인데 제가 KBS도 될 수 있고 MBC도 될 수 있잖아요. 장차. 그거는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제 꿈은 그겁니다. 저도 MBC도 될 수 있고 KBS도 누구나 중졸이고 고졸이고 저는 고졸입니다. 대학을 졸업하지 않았어도 누구에나 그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대학을 졸업하지 않았어도. 저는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고 이렇게 외모로 취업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외모에서 다 탈락, <laughs> 탈락 이랬는데 그런 외모도 보지 않아요. 유튜브는 오히려 저처럼 매주가 더 개성 있다 해가지고 더 뜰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외모도 안 보죠, 학벌도 안 보죠, 뭐 돈 있나, 니네 엄마, 니네 부모님 뭐 하시는데, 어떤 가정에서 자랐는데, 그런 거 저처럼 시장에서 이렇게 장사를 해서도 아무 제약을 받지 않습니다. 누구나 채널을 만들 수 있고 해서 누구든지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같이 이렇게 온라인에 채널을 하나 가지고 계시면 정말 제 스스로 공부도 되고 거기에 제 물건을 판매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해서 좋고, 또한 어느 정도 처음에 4,000시간을 충족을 시켰을 때 수익이 창출이 되어서 또한 좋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제가 잘나서가 아니고 여러분들 6,100분의 구독자 여러분들이 저를 이렇게 밀어 주셔가지고 저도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고요. 저 뭐라 하겠습니까? 제가 KBS도 될 수 있고 MBC도 될 수 있다 했잖아요. 여러분들 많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KBS 시장에 박종신 시장 생활이 좀 더 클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도와주시고요. 또 많으신 분들이 그래요. 그래, 너는 컨텐츠가 그렇게 있으니까 너니까 되고 난 안 돼. 난 집에서 밥만 했어. 얘들 다 커버리고 집에서 이렇게 새끼 밥 소뚜껑 운전사인데 내가 뭘 해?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반찬을 못 만들어요. 근데 새끼 뭐에다 드십니까? 반찬 매일 한 가지는 올라올 거 아니에요. 일주일에 한 가지만 올려도 돼요. 한 가지만 요리를 해서 올리시거나 그냥 일상을 올리셔도 꾸준하게만 그냥 나를 위해서 처음부터 돈을 번다는 생각 마시고 나를 위해서 내가 발전하기 위해서 이제 한다는 생각을 하시고 무조건 오늘 당장 시작하셨으면 합니다. 저도 시장에 있지만 얼굴도 이렇게 생겼지만 학벌도 없지만 저 시작했습니다. 2년 하는 동안 주변에서 많은 비난의 소리 들었어요. 뭐 네가 연예인도 아닌데 네가 뭘 해. 제 바람났나? 제가 문 닫고 유튜브를 배우러 샷다를 찾고 내리고 이제 자꾸 외출을 했었거든요. 바람난 거 아니야? 그런 비난과 어떤 쓴소리도 스스로 제가 극복해야만 합니다. 뭐 옆에 사람 신경 쓸 거 없어요. 그냥 제가 스스로 저만 포기하지 않으면, 스스로가 포기하지 않으면 수익도 발생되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당장 시작하십시오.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저 채널 박종신 시장생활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혹시 뭐 문의사항 있으면 제가 아는 방향까지는, 아는 데까지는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이 구독해 주세요.